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2년 4월 15일, 벌써 4월도 반이 흘렀습니다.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17절에서 30절입니다. 우리가 계속해서 사순절 마지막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고요. 9시부터는 고난주간 특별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특별히 그 중에 마지막 날 성금요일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 수난당하신 금요일을 그냥 교회 전통상으로 성금요일로 지정하고, 그냥 이날 십자가에 달리셨다. 그래야 주일이 부활절이 되니까. 그리고 나서 이 금요일은 특별히 좀 더 우리가 깊이 십자가와 그분의 달리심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하게 됩니다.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십자가에 달리십니다. 골고다, 해골이라고 불리는 골고다에 오르시고 십자가에 달리시지요. 그리고 본문에 보면 로마의 병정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되고 그분의 속옷까지도 다 벗겨서 제비를 뽑아 가져가는 행위까지 하면서 예수님에게 모욕을 주게 됩니다. 그리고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자신의 어머니를 맡기고 그리고 이제 숨을 거두시게 됩니다. 신포도주를 우슬초에 적셔서 입에 댄 후에 한마디를 던지시고 숨을 거두시게 됩니다. 우리가 잘 아는 한마디죠. 다 이루었다. 예수님의 죽음은 십자가였습니다. 피를 다 흘리셨고 구약의 예언들을 하나씩 성취해 나가셨습니다. 그리고서 마지막에 했던 더 한마디는 다 이루었다라는 것이죠. 이루다, 무언가를 이루다라는 단어를 생각해보면 플러스 되는 것들입니다. 무슨 뜻이냐면 성취하거나 무언가를 얻거나 어떠한 뜻을 이루거나 목표됐던 건 향을 결국에 목표를 다다르거나 꿈을 성취할 때 이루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. 직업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삶의 성과에서도 그렇지요. 이뤘다라고 얘기하는데 마이너스적인 부분은 사실 우리의 삶의 이야기 속에 없습니다. 거의 다 플러스적인 요소들만 이뤘다라고 얘기하는데, 근데 예수님께서 다 이뤘다라고 하는, 심지어 그냥 내가 뭘 이뤘다라고 얘기하시지도 않고 다 이루었다라고 얘기하시는 그 장면에서 예수님 어디에 계셨습니까? 십자가 위에 계셨습니다. 치욕스러운 상황이었어요. 속옷마저도 다 빼앗기고 피는 다 흘리고 있고 반역죄로 처형당하고 있고 사람들은 그를 조롱하고 있고 로마의 군인들은 그를 때리고 또 가시면류관을 쓰고 계셨습니다. 목이 마르다고 하는 예수님께 그저 신포도주를 적셔주는 정도였습니다.
그냥 인간의 기준으로 예수님의 상태, 망했다, 끝났다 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그 상황 속에서 말씀하시기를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합니다. 그의 고통, 그의 피 흘리심은 하나의 제사였습니다. 우리가 이전에 레위기를 함께 묵상했는데 그는 레위기 속에 등장하는 구약의 제사에 등장하는 양과 같이 피 흘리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습니다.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신 사건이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사건이죠. 예수님은 고통당하셨고 처참한 인생을 사신 것처럼 보이고 그의 십자가는 굉장히 괴롭고 고통스러웠지만 그 이루었다라고 하는 문장에는 그를 사랑하는, 또한 그가 사랑한 우리들의 삶을 구원하여 주심에 다 이루었다라는 고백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으로 우리의 삶을 사주셨습니다. 그 이루심의 결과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하루입니다. 우리의 삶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그것의 결과지요. 당장 예수님의 십자가는 고통스럽고 처절했고 참혹스러웠지만 그로 인해 얻어진 결과는 우리의 삶이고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성립되는 겁니다. 오늘 하루 그냥 단순히 고난주간이고 성금요일이니까 슬퍼하고 뭐 그렇게 지나가자라고 하는 하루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루신 감사의 제사의 인생이기에 기쁨으로 하루를 지나시기를 소망합니다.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. 그 삶을 이루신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특별히 오늘 성금요일 예배가 온라인으로 있습니다. 함께 예배에 참여하시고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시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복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, 다 이루셨습니다. 바로 우리의 삶을 구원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. 이제 그리스도를 따라 걸어갑니다. 내 삶이 주님께서 이루신 인생임을 기억하여 하루하루 소중히 또 담대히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